안녕하십니까, 바리스타 조동입니다. 종종 유튜브로 카페 투어 컨셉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제주도에 있으니까 일단 제주도에서 먼저 카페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또 WMF ambassador거든요. 제주도에 되게 더블유엠에프가 설치된 매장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각양각색의 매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더블유엠에프를 잘 쓰고 있는지 한번 좀 보고, 그리고 몰래 손님처럼 와서 커피 한번 먹어보면서 같은 머신이지만 매장마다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고 있는지 한번 저랑 확인해 보러 가도록 하시죠. 첫 번째 매장은 웨이뷰 라고 해서 네이버에도 진짜 리뷰가 많고 WMF 에스프레소 머신 있지? 우리가 사용하는 거, 여기도 두 대를 다 사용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 전부터 궁금하기도 했고 view도 너무 좋고 평이 너무 좋아가지고 궁금했는데 한번 가보자. 오, 안은 시원하네. 연예인들 엄청 많이 왔다 갔어. 나랑 좀 비슷하다고 생겼다고 하더라고. 저기에 지금 WMF 두 대 설치돼 있어, 저기. 그리고 저기 빅토리아 아드리아노 두 대 설치돼 있지. 이야. 안녕하세요. 주문할게요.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 카푸치노 하나 주세요. 시나몬 빼고 주세요. 일단 카페 분위기가 너무 좋네. 오, 여기 앉을까? 여기가 view 나오는 거 괜찮지? 근데 빵을 시켜야죠. 빵도 먹어야 돼. 빵집 순례 막 하고 하니까. 하나 먹을까? 빵도 유명하다는데? 아니, 빵 별로 안 좋아해. 빵은요, 빵은 뭐가 또 시그니처지? 파운드, 아몬드, 몽블랑, 제주 마농. 이거 할까? 사과빵? 난 이 아래 게 궁금해서. 이거 먹어보자, 이거. 오케이? WMF 에스프레소 머신 두 대나 있어. 우리도 두 대를 쓰고 있잖아. 넥스트하고 에스프레소. 그리고 여기 그라인더도 또 따로 써서 수동 버전으로도 같이 하려고 하나 봐. 컨셉이 정확하네. 감사합니다. 네. 네. 카푸치노부터 먹어봐야겠다. 일단은 원래 카푸치노하고 라떼하고 일반 카페들은 이제 뭐 우리가 스페셜티 한 데는 많이 구분이 되긴 하는데, 일반 카페에서 카푸치노하고 라떼하고 차이점을 못 느낄 정도로 맛이 동일할 때가 있어. 왜냐면 컵을 동일한 컵을 쓰거나 거품을 잘 내지 못해서 차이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컨셉을 카푸치노니까 거품을 정확하게 풍성하게 내고 커피 농도도 진하고, 아까 라떼하고 카푸치노하고 잔은 똑같이 쓰는 걸 내가 확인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카푸치노가 연하지 않을까가 사실 그래서 궁금해서 시켜본 거거든. 근데 카푸치노 농도도 좋고 온도는 조금 더 낮았으면 좋겠어. 좀 뜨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 우유하고 커피하고 밸런스는 되게 잘 맞네.
음, 고소하면서 밸런스 잘 잡혀 있고, 카페가 지금 엄청 크고 손님도 엄청 많은데 퀄리티 컨트롤이 잘 되네. 아까 시그니처 일부러 먹어볼라 했는데 시그니처보다는 여기가 빵이랑 유명하다고 하니까 커피하고 빵하고 잘 맞는지도 한번 보려고. 그리고 사실 커피가 추출이 너무 watery하게 되거나 커피를 너무 추출을 터지게 하는 세팅값도 있는데 그런 빵이랑 되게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건 그렇지 않고 body감이 잘 있게끔 잘 뽑아낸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그 view가 있는 관광지 카페면은 커피 맛을 사실 기대 안 하게 되거든. 커피 가격이 너무 비싸다, 그리고 맛이 없다는데 일단 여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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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맛있어. 아니, 크림치즈하고 사과잼인데 난 그냥 잼인 줄 알았는데 이거 직접 만든 수제잼 같아. 사과가 씹혀. 아삭아삭하게. 빵지 순례? 빵 맛집으로 되게 유명한 데거든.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족들이나 친구들끼리 같이 여기 놀러 와가지고 view 보면서 카페 먹는 거 진짜 힐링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먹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볼 곳이 있으니까 그 다음 다음 카페로 한번 이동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루필름. 아, 하루필름이라는 데서 그러면 카페를 한 거야, 제주도에서? 그러면 하루필름 그 기계가 있나? 매장 좋네. 안녕하세요. 중국인도 엄청 많이 오나 보네. 중국인 많어. 여기 시그니처가, 여기 초당 옥수수 크림 라떼도 커피 들어가요? 아, 그래요? 이게 시그니처 맞죠? 아, 이건 커피가 안 들어가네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럼 하루 라떼 시그니처니까 먹어봐야 되겠고, 커피 들어가는 게 초당 옥수수 크림 라떼를 내가 시켜봐야 돼. 어, 여기 길게가 있어? 아, 어, 컨셉 좋다. 카페 안에. 이야. 일단 저기에도 지금 WMF 에스프레소 머신 보이지? 바쁜 매장인데도 지금 직원분이 한 분인데 잘 쳐낼 수 있는 것 같아. 나는 카페의 컨셉 같은 걸 되게 중요시 생각하거든. 커피 맛 같은 경우는 디폴트 기본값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 안쪽 보면은 포토부스가 세 개나 있고 사진 찍는 곳인데 카페도 같이 하고 있다. 컨셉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커피는 되게 쫀쫀하게 추출이 잘 된 것 같아요. 애월 바닷가도 보고 제주도 여행 왔을 때 사진도 찍고 추억 남기기에는 좋은 것 같고, 메뉴까지 잘 먹어봐야 좋을지 나쁠지는 모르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하루 라떼, 이게 초당 라떼. 자, 일단은 더블유엠에프로 추출한 커피부터 한번 먹어보자.
우유 크림인데, 음, 아, 아래게 완전 초당 옥수수네. 커피는 농도 있게 잘 뽑혔거든. 근데 나는 샷을 조금 덜 넣었으면 어땠을까? 커피가 조금 더 연했으면 좋겠다. 그럼 옥수수하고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맛있네. 이게 시그니처 하루라떼잖아. 이거 코코넛 밀크라고 하던데. 음, 음. 코코넛 칩 씹히는 것도 되게 재밌고 바디감도 되게 훌륭해서 음료의 조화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바닷가 앞이다 보니까 파란색 바다 하늘 표현하는 느낌들이 시그니처에 걸맞게. 아, 여기에 조금 더 칩을 더 많이 얹거나 아래 조금 더 씹히는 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처음 와봐. 사실 나는 카페 투어 할 때 어쨌든 스페셜티 하는 데만 가다 보니까, 근데 오히려 이런 곳이 더 도움이 많이 되긴 하지. 아, 여기 음료를 주문 안 하고 바로 사진만 찍으러도 오는구나. 이번에 또 다른 WMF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내가 카페 투어하러 공항을 오네? 그런데 아워당이 제주도에는 공항밖에 없어? 너 다른 데 있으면은 너 확실히 사람들이 많구만. 자, 일단은 여기도 WMF 에스프레소 머신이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이고, 그래도 세트를 하나 먹어봐야겠지? 오, 얼음도 추가가 돼. 추가해봐. 저기 WMF 에스프레소 머신. 바리스타 혼자서 지금 이렇게 바쁜 홀을 다 치고 있잖아. 제주 아워당 더블유엠에프로 만든 머신이고요. 이거 에스프레소 얼음이네. 에스프레소로 얼린 거네. 야, 돈 벌기 쉽다. 그죠? 에스프레소 뽑아가지고 얼려놓으면 천. 자, 이거는 돌멩이 같은 건데 오늘 카페 투어에 맞게끔 커피부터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솔직히 좀 쓰다. 조금 까칠하게 남는 쓴맛이라고 느껴지고 있거든. 기계를 추출되는 모습들은 되게 끈적하게 잘 나와서 기대를 많이 했단 말이야. 추출의 양상만 봤을 때는. 근데 커피가 조금 산패된 느낌도 가지고 있고. 이거를 뭐라고 하지? 휘낭시에라고 할까? 이거는 딱 봐도 있잖아, 우도 땅콩이야. 우도 땅콩은 좀 더 동글동글하고 작아. 그래서 우도 땅콩은 가짜를 속일 수가 없어. 분태거나 갈지 않는 이상은 모양만 보면 우동 땅콩이지 제주 사람들은 다 알아먹어. 아, 여기다 조금 더 씹히는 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약과 같은 구조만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커피는 추출을 조금만 더 잡았으면 좋겠어. 추출보단 roasting defect가 좀 더 큰 것 같고, 조금만 다듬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WMF 머신으로만 카페 투어 갔었잖아. 아, 이번에 다시 컨셉 좀 제대로 잡아서 한번 더 해보고 싶고, 앞으로 카페 투어 컨텐츠 재밌을 것 같아. 근데 혼자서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우왕좌왕하는 것도 있고 조금 덜 준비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카페 투어 한번 해봤는데 다음번엔 조금 더 잘 준비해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고, 오늘 그럼 여기까지. 안녕.